미영은 항상 자신의 건강과 체중 관리에 대해 고민해왔다. 여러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원하는 만큼의 성과를 얻지 못한 적이 많았다. 그러던 중 친구로부터 건강한 식단 플랜에 대해 듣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진정한 체중 감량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체중 감량에 대한 열정과 함께 다양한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인터넷과 도서관에서 체중 관리와 영양에 대한 정보를 읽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기도 했다. 그렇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식단 플랜을 만들었다. 식단의 첫 단계는 산뜻하게 시작하기 위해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는 것이었다. 채소를 기반으로 한 샐러드와 단백질이 풍부한 닭가슴살을 주로 섭취하였고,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식초를 사용했다. 샐러드에 풍미를 더하기 위해 아보카도와 견과류를 추가하였는데 이 역시 미영에게 꼭 맞는 선택이었다. 다음으로 아침 식사에는 영양이 풍부한 오트밀과 신선한 과일을 포함하기로 하였다. 이 조합은 단순하면서도 포만감을 주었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었다. 특히 블루베리와 바나나를 자주 섞어 먹었는데 이 과일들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되었다. 점심 메뉴는 가급적 다채로운 색상의 채소와 복합 탄수화물을 포함시키는 것을 목표로 했다. 퀴노아나 현미와 같은 곡류를 기본으로 하여 구운 야채와 삶은 달걀을 추가하는 식으로 균형 잡힌 한 끼를 완성했다. 이로 인해 미영은 오후에 에너지를 잃지 않고 업무에 집중할 수 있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체중 감량 플랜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삼았다. 하루에 최소 여덟 잔의 물을 목표로 하여 몸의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였고, 중간중간 허기지거나 간식이 먹고 싶을 때는 물을 먼저 마시면서 포만감을 느끼게 하였다. 운동 역시 식단만큼 중요하다 생각한 미영은 매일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과 주 삼 회의 근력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였다. 이는 몸의 근육량을 유지하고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었다. 이러한 식습관과 운동 루틴을 삼 개월가량 지속한 결과 미영은 체중을 거의 십 킬로그램이나 감량할 수 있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놀라운 점은 체중의 변화를 떠나 건강이 전반적으로 개선되고 자신감이 크게 증가한 것이었다. 이제 그녀는 평생 지속할 수 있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체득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삶의 질도 크게 높아졌다. 미영은 자신이 겪은 이 여정을 블로그에 공유함으로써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로 결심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건강한 체중 감량을 시작하려는 이들에게 큰 격려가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지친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문득 생각했다. 나는 내 몸을 얼마나 잘 돌보고 있을까? 그날 이후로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변화를 시도하기로 마음먹었다. 첫 번째 습관은 하루 십 분 스트레칭이었다. 아침에 일어나 몸을 풀어주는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들은 하루에 활력을 불어넣었다. 특히 컴퓨터 앞에서 장시간 일을 하던 나에게 등이 뻣뻣해지지 않도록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두 번째는 수분 섭취 늘리기. 다 물을 마시는 것은 중요하다고들 하지만 게을러서 자주 잊어버리기 일쑤였다.
그래서 집에 다양한 색상의 물병을 늘어놓고 정해진 시간에 알람을 맞춰 놓았다. 물 한 잔이 깜박이는 알람과 함께 나를 재촉하면 나는 자연스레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게 되었다. 세 번째 습관은 건강한 간식 만들기였다. 이전에는 출출할 때마다 과자를 먹곤 했는데 과일이나 견과류, 홈메이드 요거트로 간단하게 대체했다. 식단이 건강해지니 몸도 가벼워지는 기분이었다. 네 번째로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 정착에 도전했다. 늦게까지 드라마나 영화를 보며 잠들기 쉬웠던 과거와는 달리 이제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려 노력했다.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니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졌다. 다섯 번째는 심호흡과 명상이었다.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이 시간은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순간이 되었다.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었다. 여섯 번째 습관은 주 삼 회 홈 트레이닝이었다. 헬스장을 갈 시간이나 여건이 안 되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루틴을 짰다. 집에서 땀을 흘리며 건강해지는 기분을 느끼니 의욕이 솟구쳤다. 일곱 번째는 읽기 시간 갖기였다. 매일 잠들기 전 삼십 분씩 책을 읽었다. 몸도 마음도 가볍게 만들어주는 이 시간은 그야말로 힐링이었다. 여덟 번째 습관은 저녁 산책이었다. 저녁 식사 후 이십 분 정도 동네를 산책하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자연을 감상했다. 몸과 마음이 함께 상쾌해지는 기분이 들었다. 아홉 번째는 긍정적인 자기 대화이다. 하루 끝에 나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수고했다. 내일도 잘할 수 있을 거야와 같은 작은 격려가 주는 힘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가족 및 친구들과의 소통 강화였다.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자주 연락을 주고받으며 마음의 거리를 좁혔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정이 큰 힘이 되는 법이다. 이렇게 열 가지 건강한 습관을 실행하면서 나는 몸과 마음이 서서히 변화하고 있음을 느꼈다. 이 작은 변화가 주는 커다란 행복을 경험하며 오늘도 나는 건강한 나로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햇빛은 우리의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자연현상 중 하나이지만 그 중요성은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비타민 D와 건강의 관계는 더욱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은 칼슘과 인의 대사를 조절하여 뼈 건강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비타민 D의 역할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햇빛을 통해 비타민 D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피부에 자외선 B 광선이 닿으면 체내에 칠 디하이드로콜레스테롤이 비타민 디 쓰리로 변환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비타민 디 쓰리는 간과 신장에서 각각 활성형으로 변환되어 여러 생리작용에 기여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실내 생활이 늘어나고 자외선 차단제를 일상적으로 사용하면서 자연적으로 햇빛을 통해 비타민 D를 충분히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뼈와 관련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동의 경우 비타민 D 부족은 구루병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뼈의 약화와 변형을 일으킵니다. 성인의 경우 골연화증이나 골다공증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비타민 D의 중요성은 뼈 건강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는 면역 체계 강화, 염증 감소, 심혈관 질환 예방, 심지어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타민 D와 면역 체계의 관계는 특히 흥미롭습니다. 비타민 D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조절하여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코로나 팬데믹 동안 비타민 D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비타민 D 보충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심각한 감염을 예방할 수 있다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정신건강과 관련해서는 비타민 D가 우울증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D 수치는 우울증의 발병률과 상관관계가 있으며 일부 연구에서는 비타민 D 보충이 기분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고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에 적절한 비타민 D 수치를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햇빛 노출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계절적 또는 지리적 요인으로 인해 이를 꾸준히 실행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 섭취나 보충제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지방이 많은 생선, 강화된 유제품, 달걀 노른자 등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햇빛을 통한 비타민 D 합성은 우리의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자외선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지나쳐서 비타민 D 결핍을 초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생활 습관과 함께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적절한 비타민 D 수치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자연의 힘인 햇빛을 감상하며 그 혜택을 최대한 누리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따스한 봄날, 지은은 건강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갖고 있었다. 최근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비타민 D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다. 그동안 일과 집으로 반복되는 실내 생활로 인해 햇볕을 쬐 시간이 거의 없었던 지은은 자신의 비타민 D 수준이 걱정되기 시작했다. 그날 저녁, 지은은 인터넷을 통해 비타민 D에 대한 정보를 찾기 시작했다. 비타민 D는 피부가 햇빛에 노출될 때 생성되며 특히 햇빛이 부족한 겨울철이나 실내에서 주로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 필수적이며 면역력을 강화하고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했다. 지은은 자신이 비타민 D가 결핍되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불안해졌다. 그래서 다음날 병원을 방문해 혈액 검사를 받기로 결심했다. 며칠 후 그녀는 결과를 듣기 위해 의사를 찾아갔다. 당신의 비타민 D 수치는 조금 낮습니다. 라는 의사의 말에 지은은 걱정스러웠다.
의사는 지은에게 비타민 D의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 첫째, 자연적인 햇빛에 충분히 노출될 필요가 있다. 적어도 일주일에 두세 번, 약 십 분 정도 팔과 다리에 햇빛을 쬐는 것이 좋다. 하지만 지은과 같은 직장인들에게 이는 쉬운 일이 아니었다. 두 번째 방법은 식품을 통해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이다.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기름진 생선과 달걀, 버섯 등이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포함한다. 마지막으로 의사는 필요할 경우 보충제를 통해 비타민 D를 섭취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다고 조언했다. 그러나 보충제를 복용할 땐 반드시 적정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할 경우 체내에 칼슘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점도 강조했다. 집에 돌아온 지은은 의사의 조언을 바탕으로 자신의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꾸기로 결심했다. 매일 점심시간에는 사무실 밖으로 나가 짧은 산책을 하며 햇볕을 쬐기로 했고 식단에도 신경을 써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을 자주 섭취하려고 노력했다. 또한 일주일에 몇 번은 늦은 오후에 햇살을 맞으며 집 근처 공원을 거닐기로 했다. 지은은 자신의 많은 노력이 어떻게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 관찰할 수 있고 비타민 D의 충분한 섭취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자각하게 되었다. 그때부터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비타민 D와 햇빛의 중요성을 적극적으로 알리며 모두가 건강한 삶을 살 것을 강조했다. 결국 비타민 D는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동반자라는 것을 깨달게 된 지은은 건강한 하루하루를 만들어가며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음을 실감하게 되었다.